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그 서울서부지방법원의 영장을 청구하기 전에 공수처에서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영장을 청구했었다는 얘기 들으셨죠? 그 의혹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지금 이건 의혹으로 있고, 그 다음에 윤상현 의원은 12일까지 서울중앙지방법원이 밝히지 않으면 이거를 기자회견을 통해서 공개하겠다고 그랬습니다. 12일이 내일이니까 얼마 안 남았는데요. 그 전에 지금 서울서부지방법원의 공수처가 영장을 청구하기 전에 중앙지방법원에서 접촉했던 판사 이름이 터졌습니다. 지금 내 뉴스통신인데요. 김광탁 기자가 2025년 1월 11일자로 실은 겁니다. 김광탁 기자의 얘기에 따르면 그 판사가 남천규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남천규 중앙지방법원 영장 전담 판사인데요. 그런데 여기에 접촉을 했다가 서부지방법원으로 갔다는 것인데, 지금 윤상현 의원의 얘기를 좀 더 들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과연 여기서 기각을 당하고 간 것인지 아니면 접촉을 해가지고서 발부해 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다가 그것이 어려울 것 같으니까 간 것인지, 이거는 어쨌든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내 뉴스통신에서는 명백한 판사 쇼핑 의혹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판사의 성향을 노리고서 접촉을 시도했다면 이거는 심각한 사법정의의 훼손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법치 절차를 무시한 것이고, 그리고 공정성과 중립성을 요구받는 수사기관의 그 어떤 사명, 이거를 갖다가 본분 망각한 것이고요. 이런 판사 쇼핑은 법치주의 근본 원칙을 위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심각한 권력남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불법영장을 청구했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지금 내외 뉴스통신에서는 적시하고 있는데요. 공수처는 법에 명시된 권한 범위 안에서만 수사를 할 수 있는데 그걸 넘어가지고서 수사권도 없으면서 법적 한계를 무시하고 무리한 수사와 법 집행을 했다면 이거는 법치주의를 정면으로 위협하는 행위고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서부지법 판사하고 공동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냐. 만약에 불법 영장을 신청하고 불법 영장을 청구하고 그것이 다시 또 불법 영장이 발부됐다면 이거는 수사권이 없는 수사기관의 영장 청구, 그리고 이걸 발부해준 법원, 공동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서 이거는 불법적인 영장을 발부했다면 이건 사법권 남용이고 공수처의 불법 행위에 지금 법원이 동조하거나 방조한 것이기 때문에 법원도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러면서 법치주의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다라고 지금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필요하다. 만약에 공수처의 판사 쇼핑과 불법 영장 청구, 그리고 이를 승인한 서부지법 판사 행위에 어떤 의혹이 있다면 당연한 철저한 진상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수사기관의 권한 남용과 사법부의 무책임한 결정에 대해서도 단순한 실수로 치부할 수 없는 이건 중대한 범죄이기 때문에 관련자들에서 엄중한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공수처가 특정 판사의 성향을 고려해서 서울중앙지방법원 남천규 판사 사전접촉을 시도했다면, 이런 그리고 서울지방법원의 그 후에 서부지방법원에 체포영장을 청구했다면 이것과 명백한 판사 쇼핑이고 불법이고 권한남용이다. 뿐만 아니라 이거 형소법 200조 위반입니다. 그리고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 영장 청구를 그대로 발부한 서부지법 판사 또한 책임을 져야 된다. 강력한 법적 조치가 필요하다. 네, 지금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남천규라는 말이 나왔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중앙지방법원에도 영장전담 판사가 여럿 있습니다. 중앙지방법원에는 최소한 셋, 많을 때는 넷 이렇게 영장전담 판사를 두거든요. 이렇게 많은 영장전담 판사 중에서 남천규라는 이름이 이제 나왔단 말이에요. 자, 남천규라는 이름이 나왔습니다. 남천규는 김용현에 대해서 영장을 발부하면서도 상당히 불구속 원칙을 갖다가 강조하는 입장을 견지했던 그런 어떤 판사입니다. 그러니까 영장을 발부해주긴 했어요. 그러면서도 여기에 많은 단서를 달아가지고서 김용현에 대해서는 해주지만 그러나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들어오면 안 해줄 것 같은 뉘앙스를 거기서 팍팍 풍겼단 말이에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이 남천규한테 혹시라도 들어갔다가 이게 기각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혹시 윤석열 거기 영장 갖고 들어가면 체포영장 갖고 들어가면 발부해 줄 수 있나요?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식적으로 영장을 청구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뒤로 얘들은 별짓을 다 하는 놈들이니까 뒤로 남천규와 어떤 접촉을 했다면 이건 뭐 그러니까 남천규한테 간을 봤다는 얘기지. 세상에 영장을 청구하는데 간을 봅니까? 이거 갖고 들어가면 해줄 겁니까? 이거 한번 검토해 줄래요? 영장 청구서를 이렇게 썼는데 영장 청구해 줄 거예요? 안 해줄 거예요? 그래서 안 해준다면 안 들어가고 해준다면 들어갑니까? <laughs> 이런 대한민국의 영장 청구도 있습니까? 자, 지금 판사 이름 터졌습니다. 지금 판사 이름 터졌습니다. 물론 이것이 아직까지 언론에서 정식으로 다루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윤상현 의원이 지금 제보를 받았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12일 날 이거를 공개한다고 얘기했거든요. 이 정도 되면은 남천규라는 이름까지 터지면 이거는 상당히 이제 구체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판사 쇼핑이 상당히 구체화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 서울중앙지방법원에다가 서부지법에서 영장을 먼저 청구를 했다가 기각을 당한 것인지, 어쨌든 그 판사 쇼핑의 상대였던 판사 이름이 이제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지 않는다는 점에서 판사 쇼핑을 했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왜 서부지방법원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의아하고 궁금해했거든요. 지금까지 말이죠. 다 중앙지방법원에 영장을 청구를 했었고요. 군사법원이 아닌 한. 그 다음에 원래가 관할이 공수처에서 수사한 사건은 재판 관할이 중앙지방법원입니다. 그런데 관할도 아닌 법원에다가 영장을 청구했다는 것이 사뭇 이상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판사 쇼핑이다. 그리고 뭔가 좌파 카르텔 간의 어떤 담합이고, 그리고 이거는 어떤 공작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중앙지방법원에 이렇게 접촉을 했던 판사 이름까지 터짐으로써 이제 사건은 점점 구체화되어 가고 있고, 그리고 공수처의 불법 지금 확인돼 가고 있고, 그리고 서부지방법원도 여기에 공모했다는 것이 확인돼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당연히 공수처 애들 서부장 판사 다 이제 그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지금 중앙지방법원에서 빨리 밝혀야 됩니다. 밝히지 않으면 이거를 이제 제보를 공개함으로써 더 엄청난 파장이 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더군다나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급등하고 있고 2030 세대가 막 튀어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쟤들이 지금 똥줄이 타가지고 전용기라는 애는 만용을 부리면서 무슨 카톡에다가 검열 이런 얘기까지 하다가 지금 이제 고발당하는 그런 신세가 됐는데, 확실하게 이제 중앙지방법원의 남천규 영장 전담 판사까지 터지네요. 자, 공수처가 지금 영장을 집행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쟤들은 지금 여론전으로 경호처가 지금 뭐 경호처장이 수사받으러 나가니까 경호처가 무너진다. 그리고 경호처가 지금부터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박지원 같이 등장해 가지고서 지금 선전선동을 해야 되는데, 전혀 쟤들이 지금 오히려 쟤들이 쫄았다. 완전히 저 이렇게 역풍이 불 줄 몰랐던 겁니다. 원래 탄핵이라는 것이 이 역풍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탄핵을 함부로 입에서 안 꺼내는 거거든요. 근데 쟤들이 착각한 게 있어요. 얘가 계엄을 했다. 계엄을 내란으로 몰아가자. 그러면 내란으로 몰아가면 그때는 탄핵이 가능하다. 이런 어떤 도식화를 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도식화를 하는 이유가 이재명 사후 리스크 때문에 그래요. 이재명이 이 공직선거법이 유죄가 나오니까 얘도 거의 빡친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막 그냥 중앙지검장을 갖다 탄핵한다. 그다음에 감사원장을 탄핵한다. 그게 언제부터예요? 유죄 나오고 그런 거잖아요. 11월 15일 날 이재명이가 공직선거법이 유죄가 나왔잖아요. 그리고서 얘가 사실은 그냥 돌아버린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무리하게 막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리하게 한 게 언제예요? 15일부터 11월 15일부터 그다음에 12월 3일까지 18일밖에 안 되잖아요. 그 사이에 그냥 탄핵을 팍 남발한 거잖아요. 자기 유죄 나오고 나서. 그러니까 12월 3일 날 계엄을 때린 거 아니에요. 그거 얼마 안 되잖아요. 결국은 이재명은 이재명대로 자기가 공직선거법에 유죄가 나오니까 그냥 막 그냥 어떻게든지 살아남기 위해서 뭐 탄핵, 탄핵, 탄핵하고 막 특검하고 난리 친 거고, 이걸 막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12월 3일 계엄을 때린 거고, 근데 이제 계엄을 때렸는데 그다음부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핀치에 몰리고 이재명이 막 올라갔는데 다시 또 역전돼 가지고서 이제 이재명이 핀치에 몰리는 거잖아요. 원래 이제 계엄 역풍이 불었다가 이제 탄핵 역풍이 부는 거죠. 이제 정확히 우리 이해할 수 있죠? 자, 어쨌든 중앙지방법원의 이 판사 이름까지 터졌습니다. 여러분 공유, 댓글, 알림 설정 전부 다 하고, 그리고 구독으로 Let's go 파이팅!